많은 사람들이 월급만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예.
회사에서 일하는 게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못 찾는 경우에는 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까요?
저는 뭐 세 가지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첫 번째는, 자, 생각을 해보세요. 회사 생활은 어떤 부분이냐면은 나의 전문성과 성장을 만들 수 있는 좋은 터전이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회사에서 예를 들면 어떤 마케팅 업무를 맡아요. 또는 내가 재무 업무를 맡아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내가 재무 전문가가 될 수 있는, 마케팅 전문가가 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잖아요.
실전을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럼요. 내가 책을 갖고서 공부해갖고 그런 거를 배울 수 없잖아요.
어.
그러면 회사는 내가 삶을 사는데 필요한 그러한 전문성을 배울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곳이다 라는 관점에서 출발을 해주면 좋거든요.
아. 네.
그러면 내가 다양한 걸 배울 수 있잖아요.
그쵸.
여기서 지금 커뮤니케이션 하면서도 뭔가 배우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직장 생활은 나의 배움의 터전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회사는 현금을 창출할 수 있는 좋은 기회란 말이죠.
음.
내가 월급을 받는다는 걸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면 내가 연봉을 5천만 원을 받는다. 그러면은 요즘에는 이자율이 되게 높아져서 저기지만은 그 얘기는 뭐예요?
어.
그 5천만 원이 연간 나오려면은 내가 돈을 얼마나 통장에 예금을 해야 돼요?
아. 맞아요.
예를 들면 지금 뭐 5%라고 해도 10억을 갖고 있어야 되고, 만약에 2%라면은 20억 이상을 갖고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내가 회사 생활을 하는 거는요, 이미 뭐냐면은 내 통장에 10억을 놓고 받는 거랑 똑같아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캐시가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좋은 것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세 번째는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의 소득원들을 만드는 거라고 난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가져가는데 하나는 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버는 돈, 두 번째는 내가 부캐 활동을 통해서 버는 돈, 세 번째는 내가 투자 활동을 통해서 버는 돈.
네. 네.
이 세 가지의 주머니가 있어야지 위기 상황에서도 대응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세 가지. 네.
예를 들면 옛날에 이제 IMF 같은 그런 상황이 오게 되면은 내가 원하지 않아도 직장 생활을 그만둘 수도 있어요. 어떤 때는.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요, 어이, 나는 뭐 돈 많이 벌어서 때려칠래 하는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때려치게 당함을 한번 당한다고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선택할 수 있는 것과 선택할 수 없는 것은 큰 차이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을 지탱할 수 있는 게 뭐겠어요? 나머지 상황이라고요?
아,
근데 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투자도 실패할 수 있잖아요.
그쵸.
만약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항상 성공하지 않고 투자를 했는데 요즘처럼 코인에 넣는데 막 다 까먹었어요.
네.
그럼 나머지 누군가가 백업을 해줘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거 세 가지가 산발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의자도요, 최소한도 세 개가 있어야지 안정되게 앉아 있을 수 있어요.
아, 맞아요.
근데 의자에 다리가 하나밖에 있으면은 두 개만 있어도 위험한 거예요.
네, 넘어지죠.
그래서 세 가지를 근로소득, 부캐소득, 투자소득, 이거를 균형을 잡아서 가는 것이 굉장히 여러분들 삶의 포트폴리오상 좋다.
아, 네. 음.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실제로 이제 근로소득을 받으시는 분들은 회사 생활하는데 정말 바쁘잖아요. 그러다 보면 부캐 수입이라든지 그다음에 투자 수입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얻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거 좀 어떻게 만들 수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재밌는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 직원 중에 한 친구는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는 친구예요.
네.
주말에 뭘 만들었냐면은요, 투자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음.
이거를 가지고서 계속 몇 년간 투자를 해본 거예요.
음.
그러면서 자기가 법칙을 발견을 해가지고 한 달에 한두 번밖에 트레이딩을 안 해요.
네.
그런데 월급만큼을 벌어요.
음.
그래서 그 사람은 어떤 거냐면은 자기가 직장 생활에서 갖고 있는 역량을 기반으로 해서 부캐 또는 재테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또 한 친구는 회사 생활을 열심히 공부하고 그 다음에 주말에 가면은 경매 임장을 계속 다녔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몇 년 동안 그것들을 하더니 조그만 꼬마 빌딩을 두 개나 만들었어요.
아. 빌딩 두 개요.
예.
와.
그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어때요? 직장 생활도 재밌게 하고 그 다음에 그게 빌딩 주인으로서 건물주도 하고 주말 시간을 활용을 한 거예요.
어. 네. 건물주까지. 네.
그래서 저는 직장 생활을 해도 주말 시간이라든지 또는 직장에서 얻은 역량들을 잘 활용을 하면은 충분히 저는 부캐라든지 또는 투자라든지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아. 네. 음. 음. 아.
저도 예를 들면 이 책을 어떻게 냈겠어요?
네.
주말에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배우고 느낀 것들을 글을 두 글씩 썼어요.
아.
두 개의 블로그씩을 갖다가 10년간 이상을 쓴 거예요.
네. 와, 10년이요.
예, 그걸 가지고서 책을 냈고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고 강의도 가끔 하고 그게 저의 자연스러운 부캐가 된 거죠.
네. 아, 그쵸.
그런 것처럼 자기가 직장에서 얻은 뭔가 노하우를 예를 들면 블로그라든지 이런 데 꾸준하게 기록을 하든지 아니면 거기에서 가진 노하우를 이용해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떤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뭔가 자기의 전문적인 뭔가를 만들든지 또는 직장 생활과 또 별도로 자기가 어떤 투자 활동이라든지 이런 노하우들을 공부를 해서 해나간다든지 그런 것들을 짧게 말고 1년 말고 한 5년 이상을 꾸준하게 하면은 충분히 저는 좋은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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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급함을 버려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말 들으시면서 이걸 1년 안에 내가 부캐를 만들어야지.
아, 맞아요.
뭐 6개월 안에 부캐를 만들어야지. 이건 사실 힘들 수 있잖아요.
아, 그럼요.
개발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을 거고 역량이 올라갈 때까지도 필요한 시간이 있으니까요.
맞아요. 제가 그 물어봤는데 그 부동산을 한 친구도 한 5년 이상 하면서 뭔가 이제 노하우가 쌓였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아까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투자를 한 친구도 한 10년이 걸렸대요.
10년이요.
제가 글을 쓰게 된 게요. 글을 본격적으로 쓰게 된 게 12년이 됐어요. 그러니까는 축적의 시간이 좀 필요한 거예요.
아, 네. 아,
그래서 한 최소한 3년에서 5년 이상의 내가 어떤 영역에 대해서 축적의 시간들을 쭉 가지게 되면은 자신만의 포트폴리오를 나는 그 세 가지들을 좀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다들 하루아침에 딱, 딱 하고 나왔으면 좋겠지만 그건 아니죠.
아이, 그러면 좋겠죠.
<laughs> 그러면 너무 좋죠.
<laughs> 근데 그게 꼭 좋지도 않아요.
너무 좋은데.
뭐냐면은 우리 통계에도 있는데요.
아, 네.
복권으로 일확천금을 받은 사람이 그 돈을 유지하는 비율이 10%도 안 된대요.
10%가 안 돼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돈을 받으면은 그거를 갖다가 쓰는 것도 쉽게 낭비하게 돼요.
음,
그래서 이게 축적의 시간이 나쁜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1년만 산다면은 일확천금이 필요하겠죠. 근데 우리 어차피 100년 살 거거든요.
음,
그래서 약간의 축적의 과정을 가지고서 우리가 발산하는 거, 그거 괜찮은 일입니다.
네. 그만큼 경험이 쌓이면서 어떤 위험이 있다고 하더라도 극복할 수 있는 에너지도 같이 키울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예, 맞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취업 준비할 때는 입사가 꿈이었지만 막상 입사를 하고 나면 퇴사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예.
<laughs> 네, 작가님 보시기에 이분들은 지금 어떤 걸 놓치고 있는 걸까요?
왜 퇴사를 생각하겠어요? 아이고, 깝깝하고 뭐 힘들고 뭐 상사가 괴롭히고 그러니까는 이제 퇴사를 생각하겠죠.
음,
근데 생각해 보면은요, 퇴사를 하면은 그냥 자유로울까?
음,
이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냐면 제가 자꾸 강조하지만 지금 100세를 사는 시대거든요. 100세를 사는데 30살에 내가 퇴사를 한다. 그럼 자유로울까? 자기의 삶을 잘 컨트롤 할 수 있을까?
음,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음,
그리고 이제는 평생 내가 일을 하는 시대거든요.
네.
그러면은 회사를 내가 다닐 때 내가 이 회사에서 내가 사업가다라는 자세로 이 회사를 다녀보시라는 거예요.
음, 아, 네.
그래서 내가 여기에서 월급장이다 라는 자세가 아니라 내가 여기에서 사업을 한다 라는 자세로 이제 회사를 다니고, 내가 근로소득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이거는 사업을 해서 얻은 내가 소득이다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사업소득이라고 그냥 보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나는 월급장이보다는 내가 사업을 해서 사업소득을 받는다 라는 관점으로 생각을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음, 음,
이 회사 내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은 최대한도로 역량을 키울 수 있을까?
음,
내 사업을 얼마나 확대할 수 있을까?
확장, 오, 네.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회사 생활을 하면은 훨씬 자기 성장이 되고 재미있게 되겠죠.
음,
그러고서 내가 역량이 되면은 퇴사하고 자기 사업을 해도 괜찮아요. 그런 저기가 되면은, 준비가 되면은.
네.
근데 그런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퇴사를 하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음. 근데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걸까요?
당연히 직장 생활 하면서 퇴사하고 싶은 때 없었어요?
음. 어, 예, 있었죠. 있었죠.
워라밸이 안 맞는다든지, 또 뭐 가정에 양육을 해야 되는데 어렵다든지, 아니면 뭐 상사가 괴롭힌다든지, 뭐 회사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음, 음,
그런데 항상 생각할 게 내가 여기에서 내 역량을 키운다.
음,
내가 사업가로서의 준비를 한다.
음,
이런 생각으로 직장 생활을 하시면은 좋을 거예요.
음,
그래서 퇴사가 저는 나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음.
준비된 퇴사는 괜찮다. 근데 준비되지 않은 퇴사는 위험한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 얼마 전까지 상승장이었잖아요.
예.
부동산도 상승하고 주식도 많이 상승하고 코인도 돈 번 사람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작가님 주변에서도 이렇게 퇴사를 하신 분들이 있었을까요?
저도 좀 들었어요.
어,
특히 이제 코인으로 수십억을 벌어서 퇴사했다라는 그런 친구들을 좀 들었거든요.
네,
근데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코인을 그때 벌었을 때 팔고서 퇴사하질 않았어요.
네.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그냥 퇴사를 한 거예요. 근데 그 하락장을 그냥 몸에 맞은 거죠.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참 안타까운 일이죠. 몇십억을 벌으면 그게 대단한 돈 같지만은 아파트도 하나 살기 어려워요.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내가 월급을, 연봉을 몇 천만 원 받는다는 게 이미 내가 수십억을 은행에 갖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아, 이자를 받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자를 받고 있는데 내가 굳이 이 캐시 플로우를 희생하면서까지 때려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네. 음, 어,
그래서 이런 캐시 플로우를 유지하면서 내가 필요한 부분들 또 부캐로 가져가면 좋죠.
음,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 부캐가 본캐보다도 훨씬 더 잘해.
음, 음.
수익도 클 수 있어. 그러면은 그만두고 그 부캐로 가져가는 거는 괜찮아요.
부캐가 메인으로 되는 거네요.
그건 괜찮아요.
어, 예전에 로또 당첨되면 회사 그만둔다고 하는 사람들이 처음에 많았거든요. 근데 언젠가부터는 로또 당첨이 돼도 회사를 다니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네. 아, 당연하죠. 로또라는 거는 one time이잖아요.
맞아요.
이게 가장 좋은 거는 뭐냐면은 소득이 플로우로 들어오는 거예요.
아, 음,
꾸준하게 매달 내게 일정 규모 이상의 돈이 들어온다면은 내가 뭐 퇴사를 할 수도 있겠죠.
네. 음,
근데 그렇지 않은 일회성, 일회성을 가지고서 내가 평생을 산다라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그리고 일이 주는 성장과 즐거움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네.
이런 것들을 같이 누리면서 나는 직장 생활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난 공짜로다가 회사에서 일도 가르쳐주고 돈도 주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사업가라는 관점에서 보니까.
<laughs> 지금은 뭐 거의 사장님이시잖아요. 근데 그 전에도 항상 사원 때부터 지금까지도 늘 그 마음을 가지고 오셨을까요?
네, 저는 한 30대 후반부터는 제가 계속 사장이라는 생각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떤 조직을 어떤 일을 하든지 나는 거기에서 기업가다, 이거는 내 회사다, 내가 사장이다, 이런 생각으로 지냈어요.
음. 음. 많은 사람들이 이제 20억 정도 갖고 있으면 퇴사를 하고 파이어로 넘어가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작가님 보실 때 자유의 본질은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자유라는 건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내가 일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랑 일하지 않을 자유.
음,
예를 들면 내가 일하고 싶지 않은 시간에 일하지 않을 자유.
음,
자유라는 건 다시 말하면은 당당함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부가 있다라는 건 뭐냐면은 당당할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음,
내가 예를 들면은 부가 있어요. 그럼 직장 생활을 해요.
네.
근데 직장에서 나를 맨날 괴롭히고 막 힘들게 해요.
음,
그러면은 부가 있으면 어때요? 난 때려치면 되잖아요.
당당하게. 네.
그리고 다른 데 가면 되잖아요.
멋있게 사표를 딱 낼 수 있는 거죠.
그렇지. 그리고 다른 데 가면 되잖아요.
네.
근데 내가 돈이 없어요. 그러면은 그 수모를 다 참고 견뎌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내가 부가 있다라는 건 뭐냐면은 나를 당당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자유롭게 만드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고, 내가 그만두고 싶을 때 그만둘 수도 있고 하는 게 내가 부가 주는 나의 힘이라는 것이죠.
음, 음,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면은 괜찮아요.
음,
근데 그러한 부분들이요, 꼭 금액의 액수로 결정되진 않아요.
네. 음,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100억을 가지고도 당당함과 자유를 못 가지는 사람이 있고요.
아,
어떤 사람은 10억을 가지고서 당당한 자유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꼭 비례하진 않아요. 근데 이거는 돼요. 뭐냐면은 부와 행복에 대한 그래프도 어떻게 됐냐면은요, 이렇게 돼요. 그래프가 이렇게.
아,
어느 정도까지는 비례해요.
네.
내가 부와 행복이. 근데 어느 정도 부 이상에서는 큰 차이가 없어요.
아,
내가 너무 가난하면은 자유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일정 규모 이상은 갖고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최소한 뭐 10억 뭐 이런 정도는 있어줘야 되죠.
음,
근데 그 이상은 100억이나 1000억이나 1조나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음,
거기서는 나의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지금서부터 뭘 훈련하셨냐면 당당함을 훈련하셔야 돼요. 자신감.
네,
내가 돈이 얼마나 있냐 없냐 이런 것보다는 내가 당당하고 자신감을 갖게 되면은 그게 자유예요.
네. 어,
그게 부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최종적인 목적이거든요.
아, 야,
그거를 여러분들이 100억이 없고 1000억이 없어도 지금 누릴 수가 있어요.
음.
그 당당함의 값이 그거예요.
나의 당당함은 돈으로 환산할 수는 없죠.
그렇죠.
어,
그게 여러분들의 10억의 가치, 100억의 가치만큼 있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부의 본질이 자유고 당당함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아,
페이스북에 재밌는 사진이 나왔는데 100억 부자, 조 이상 부자의 옷차림이 나온 거야.
어, 네, 어,
약간의 부자의 옷차림은 어떠냐면은 명품을 막 입고요.
약간의 부자, 네,
근데 엄청난 부자는 어떻게 하냐, 몇만 원짜리 티 입고 이렇게 다녀요.
네네,
그러면 진짜 부자들은 당당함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재밌는 게 뭐냐면은 워렌 버핏은 어떤 차 타고 다니냐면은요, 옛날에 20년 전에 몰았던 그 차를 타고 자기가 손수 운전해요.
어, 어, 네,
그리고 맥도날드 햄버거랑 코카콜라를 먹어요.
콜라, 네,
좋아해요. 근데 이분은 뭐예요? 그게 당당해요.
음,
사람들에게 showing하기 좋아하는 사람은요, 약간 부자들이에요. 약간 부자들은 내가 딴 돈이 있어요, 막 이런 걸 보이고 싶어해요.
음,
사실은 그게 당당하지 않은 거예요. 진짜 부자들은 별로 그렇게 티를 안 내요.
음,
진짜 부는 자유와 당당함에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싶어요.
음, 음. 빠르면 40대 후반, 늦으면 50대에서는 이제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하시는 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친한 동생이 명예퇴직을 당했다고 생각한다면 좀 어떻게 이야기를 해주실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명예퇴직 당하기 전에 제가 얘기해 준다면은, 그래서 아까 제가 말한 세 개의 포트폴리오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음,
내가 어떤 상황이든 대비하라는 거죠.
음,
갑자기 명예퇴직이 있을 수도 있고요.
네,
갑자기 내가 투자했던 자금들이 무너질 수 있어요.
음, 그쵸.
요즘처럼 부동산이나 저기처럼, 또는 내가 부캐가 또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음,
이러한 상황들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내가 산발이를 가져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음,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지금 퇴직을 당했다면은 적극적으로 자신을 알려야죠.
아,
보통은 갑자기 퇴직당한 사람들의 문제점은 뭐냐면은 부끄러워해요.
네,
그래서 자신을 막 숨겨요.
아,
막 도망다니고 그 다음에 폐쇄적으로 부끄러우니까 집안에 숨어요.
음, 아,
그러면 숨으면 숨을수록 기회는 없어져요.
음,
오히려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자기 자신의 역량들을 제공을 해서 뭔가 또 하나의 기회를 얻어야 되겠죠.
네, 음, 음,
근데 그것보다도 더 먼저는 그래서 내가 어떤 상황들을 대처할 수 있게끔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가져나가는 것들이 필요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네, 실제로 기사를 봤을 때도 메타에서도 인력 감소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메타 코리아에서도 인력 감소가 일어날 거고 이런 부분이 연쇄적으로 좀 일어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회사에서도 자신의 경쟁력을 최대한도로 만들어 놓은 사람들은 어때요?
음,
퇴직이 당해도 메타에서 나온 사람들이 거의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음,
우리 있잖아요. 세상에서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 연예인 걱정이라고 그러잖아.
네네네.
무슨 말이냐면은 경쟁력 있는 사람은요, 어떤 상황이 돼도 별 문제가 없어요.
음, 네.
문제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경쟁력이 없는 경우가 문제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자꾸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나는 회사에서 그냥 월급 주는 데만 일할 거야. 나는 노예야. 그러니까는 그냥 최소한도로만 해야지. 이렇게 되면은 갑자기 나올 상황에서 내가 경쟁력이 없어요.
어, 네.
그게 아니라 나는 내 경쟁력을 여기에서 만들 거야.
음,
그게 회사도 win하고 나도 win하는 방법이라니까요.
음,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퇴직이 해도 내가 갈 수 있는 기회들이 많죠.
음,
내가 예를 들면 마케팅 전문가예요. 정말 굉장히 그 분야에 잘해. 근데 내가 회사에서 퇴직을 당해요. 그럼 다른 데 가서 마케팅 할 수가 있잖아요.
음. 아, 그쵸.
내가 프로젝트 PM이에요. 이런 거를 잘할 수 있는 사람은 다른 데 가서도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사실은 더 어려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관리자예요. 그래서 자기가 실무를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참 어려움들이 많이 있어요.
아, 아, 경쟁력이 크지가 않으니까.
예, 그래 특히 이제 대기업에서 관리만 많이 하던 경우, 내가 나이가 들어가더라도 자신의 전문성을 잃지 마라.
네.
그리고 손과 발을 써라.
아, 음,
입으로만 일하지 말고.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냐면은 입으로 일하게 돼요. 그러면 나와서 경쟁력이 없어요.
지시하고. 네. 음,
그래서 재밌는 게 지난번에 이제 한 분이 와서 얘기를 하는데 글로벌 회사에서 일하는 분이에요.
네.
근데 이제 그분이 한 50대 정도 됐어요.
음,
근데 그분은 아직도 자기가 문서를 다 만들고 자기가 직접 일을 다 해요.
아,
근데 그분이 이제 한국에 오래간만에 와갖고 대기업 친구를 만난 거예요.
음,
그랬더니 친구가 문서도 만들 줄 모른대요, 지금.
아,
친구가 임원인데 맨날 입으로다만 하다 보니까 자기가 할 줄 아는 게 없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갑자기 퇴직을 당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네.
어디 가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어,
그래서 회사의 눈치를 보지 않으려면은 첫 번째는 내가 실제로 할 수 있는 전문성을 길러나가라.
네. 네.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세 개의 다리를, 세 개의 발을 잘 균형 있게 잡아라 라고 좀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음, 음,
저는 뭐 다 그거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예, 충분히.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깨어있는 분들이잖아요.
음,
그리고 뭔가 적극적인 호기심을 가지고 공부하는 분들이잖아요.
음,
저는 이런 분들은 충분히 다 이런 준비를 미리미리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뭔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아, 일과 직장은 뭔가 나쁜 거야.
음,
또 이거를 뭐 탈피해야 돼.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일에서도 정말 최고가 되고 여기에서도 보람을 느끼고 정말 즐거움을 느끼고 성장하고 부에 대한 부분도 잘 쌓아나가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잘 결합을 해서 결국은 자유롭고 당당한 주체적인 삶, 이런 것들을 살면서 좀 지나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음, 음.